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이에요. 우리 읽을 수 있는 렘넌트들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을 누구에게 주셨을까요? 그리고 이 말씀을 받았던 렘넌트는 어떠한 응답을 받았을까요? 그리고 도대체 르호봇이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우리 같이 말씀을 통해 확인해 봐요. 어렸을 때 복음을 알았던 이삭이 있었어요. 이삭은 아브라함이 백 세 때 난 아들인데 어느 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네 아들 이삭을 내게 바치라. 아니, 졸지에 이삭은 잘못도 없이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져야 될 죽을 운명에 처한 거예요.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삭을 죽이지 않으시고 오히려 대신 하나님이 준비하신 수양, 수양을, 양이에요, 양. 양을 대신 죽게 하셨어요. 이삭은 그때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사람들이 겉으로 보이는 잘못을 저지르지 않아도 모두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구나. 왜냐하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안 믿기 때문이에요. 이걸 보고 원죄라고 해요. 원죄. 뿌리가 되는 죄. 그래서 원죄를 가진 사람은 모두 다 죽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대신 양, 즉 양의 모습으로 오시는 그리스도를 대신 죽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죽어야 되는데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셔서 우리는 살아났어요. 이 사실 너무너무 놀랍죠? 이삭은 어렸을 때 이것을 알았어요. 하나님이 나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 죽게 하셨구나. 너무 감사하다. 내가 이제 이 구원의 축복을 매일매일 예배를 통해 누려야 되겠다.
이렇게 매일매일 묵상하며 기도했던 이삭은 어느 날 큰 가뭄이 들어서 모두가 농사가 망치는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갑자기 너무너무 어려워진 거예요. 이럴 때 우리 어린 렘넌트들은 뭐 할 거예요? 갑자기 문제가 왔어요. 어려워졌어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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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걱정할 거예요? 아니죠. 이삭처럼 하나님, 하나님 도대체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알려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지요. 그런데 이렇게 매일 묵상하며 기도했는데 짜잔! 하나님이 다른 사람들은 농사가 잘 안 돼서 다 어려웠는데 이삭에게만은 다른 사람들이 백 년 걸릴 것을 한 해에 응답받는 백 배의 축복을 주신 거예요. 와, 신기하다. 어떻게 이삭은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이삭이 농사를 잘 짓거나 노력을 많이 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이삭을 축복하신 거예요. 예배하고 묵상하며 기도했던 이삭이 하늘의 축복을 받은 거예요. 이런데 이렇게 축복을 받으니까 주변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했어요. 아니, 우리는 다 굶어 죽게 됐는데 어떻게 이삭만 어, 저렇게 잘 먹고 잘 살아? 쟤가 우리 땅에 와서 그런 거야. 쟤를 쫓아내! 하면서 이렇게 화가 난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시기해서 쫓아냈어요. 그때 이삭은 어떻게 했을까요? 나 안 나갈 거야! 너희들과 싸울 거야! 누가 쏘나 한번 붙어볼까? 이렇게 하지 않고요. 조용히 그냥 나갔어요. 왜냐하면 이삭은 싸울 필요가 없었거든요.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괜찮아. 나는 하나님이 함께 하셔. 하나님이 하고 계셔. 이 비밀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블레셋 사람들은 아주 아주 나쁘게 이삭이 팠던, 아브라함 때부터 팠던 우물을 막 흙으로 메우고 물도 못 마시게 하고 쫓아냈어요. 그러나 이삭은 절대 싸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골짜기로 쫓겨났는데 거기서 우물을 팠어요. 그런데 거기서도 목, 다른 목자들이 와서 이 우물은 우리 거야! 너희들 나가! 하면서 또 쫓아내는 거예요. 우물을 뺏고 이삭과 이삭의 식구들은 많이 화가 났겠죠? 그러나 절대로 화내거나 싸우지 않고 알겠습니다. 당신들 가지세요. 하고 또 다른 곳으로 갔어요.
다른 곳으로 가서 우물을 팠는데 또 거기 있는 다른 목자들이 와서 이것도 우리 거야! 다 내놔! 또 뺏어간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화가 났을까요? 그러나 이삭과 식구들은요, 기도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화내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이런 어려움도 알고 계셔요. 우리 화내지 말고 오히려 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 줍시다. 저 사람들이 복음을 몰라서 그런 거예요. 하면서 양보했어요. 그리고 나서 세 번째로 우물을 파고 살았는데 이때는 아무도 뺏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막으셔서 오히려 이삭과 식구들이 크고 번성하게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삭은 이 장소를 르호봇이라고 말했어요. 르호봇. 하나님이 우리를 번성하게 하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해주셨다. 넓게 해주셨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자녀들을 축복하십니다. 근데 왜 이삭에게 자꾸 이렇게 빼앗기는 일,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시려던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싸우지 않고도 이기는 미리 정복할 사람, 기도해서 예배해서 응답받을 사람은 절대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이삭은 축복을 받고 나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이 나중에 크고 잘 돼도 꼭 예배를 놓치면 안 돼요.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안 좋은 일, 슬픈 일, 좋은 일, 기쁜 일 모두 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배해야 돼요. 이게 바로 복음 가진 렘넌트입니다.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이렇게 이삭이 싸우지 않고 조용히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을 주변의 사람들이 모두 다 봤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모두 다 봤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이삭, 우리가 보니까 당신은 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와 함께 평화롭게 삽시다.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이삭에게 잘못을 빌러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있으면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어요. 오히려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찾아오게 될 거예요. 하나님 믿고 싶어요. 나도 하나님 믿게 해주세요. 이렇게 미리 정복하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우리 렘넌트들, 바로 우리 렘넌트들이 그 주인공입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매일 예배, 매일 서밋 타임, 매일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세계를 살리는 꿈을 꾸면 돼요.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세계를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 되기를 바래요. 혹시 오늘 화가 나고 밉, 밉고 슬픈 일이 있나요? 그거를 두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요? 하나님이 알려주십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해 볼게요. 따라서 해주세요. 이삭처럼 매일 예배하며 힘을 얻어 싸우지 않고
싸우지 않고
세계를 살리게
세계를 살리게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